고맙습니다. 지금 하고 있는 이거예요. 1화부터. 수감실 제일 왼쪽 위에 있는 품질은? 아니, 보통일걸? 아마 보통일 건데? 솔직히 모르겠어. 근데 보통일걸? 아, 보통 아니면 상급 둘 중 하나일 거야. 상급 가겠습니다. 아니, 그니까 새로 만들었으니까 상급일걸? 그 가능성이 좀 높아. 상급이요. 자, 까겠습니다. 두구두구. 다른 애들은 무엇이냐면요. 바로 옆에 있는 거는 평범이고요. 아래에 있는 거 평범이고요. 평범, 상급, 평범, 평범. 아, 상급이 여기 들어가 있네. 잠깐만. <laughs> 어? 평범인가? 까볼게. 까볼게. 하! 새로 만들었는데도 평범이야? 야, 올 평범에 1 상급인데 내가 지금 상급 찍은 거야? 저번에는 올 평범에 1 빈약이었는데 빈약 그거를 평범 찍고? 이놈의 평범병. 그때도 평범이고 이번에도, 아니 이번엔 상급이야. 아, 어이가 없네. <laughs> 실패. 황당스럽구만. 젠장 슬프다. 지붕 싹 제거하시고. 아, 뭐야. 아, 렉 걸려. <laughs> 뭐야, 렉 걸려. 아, 굉장히 많이 올 텐데 이거면. 걸어 들어오는 거라서. 아, 200명 더 있을걸? 200명 더 있어요. 아, 이게 왜냐면 체크가 200명밖에 안 되는 거야. 이만큼 더 있어, 이거. 거의 한 300명 가까이 왔는걸? 아, 이거 그냥 법사님. 잠깐만요. 얘네가 뭐 광란의 파동 이런 건 없지만, 아직. 근데 없다고 할 수가 없다. 너 어디 갔지? 일로 와봐. 그니까 제가 그거를 쓰기가 본인이 투명화가 있네. 투명화 한번 본 광란의 파동 한번 쓸 수 있겠는데? 개꿀잼이겠는걸? <laughs> 있어. 있는데 원래 얘한테 배우려던 게 아니었거든? 결국 얘한테 배우게 됐네요. 와, 근데 개렉 걸려요. 그거 배우고 일로 오세요. 약 100마리 정도 죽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실 기지가치 올릴 거면 여기서 싹 도축하면 기지가치가 미친듯이 올라가거든요. 그렇게 한 다음에 뭐 여기다가 선물을 쫙 보내면 다 동맹 찍을 수 있습니다. 문제는 우리 애들이 도축했다고 다 멘탈 나간다는 건데. <laughs> 도축도 도축인데 이거 유품은 또 언제 치우고. 여기로 온 다음에 점프로 이만큼 간 다음에 쓰고 점프로 다시 돌아와요. 빨리. 야, 개꿀잼인데 이거 빨리 해봐야 돼. 아, 문 열렸다고 신났네 애들. <laughs> 이거 개꿀잼이야. 빨리 갔다 와야 된다. 아, 뭐야, 끝났어. 야, 나 보고 싶었는데 끝났어. 아, 봐! 보고 싶었다고? 보면 되지. 아, 좁아요. <laughs> 아, 얼마 되지도 않네, 사이즈도.
No. 벌써 가시면 어떡해요? 저기 지금 뭉쳐있잖아. 개꿀잼 같은데 저거. 아, no. 아, 왜 그러실까? 벌써 가실까, 왜? 아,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써야지. 써. 지금 누구한테 걸어줬는데? 아, 구역에. 그치, 구역에. 아, 바닥 딱 좋은데, 여기. 여기쯤. 아, 뭐야. 퇴각 중일 때는 아무것도 안 걸려? 아, 너무 늦었어, 애가, 이씨. <laughs> 아, 설렜는데. 아, 아깝다. 이것도 못 해보고. 아, 진짜 설렜는데, 방금. 지금 정신불안 뭐 이런 거는 축제라던가 여러 가지 뭐 그런 걸로 좀 때우면 이거 엄청 깎이거든요. 5스택까지 쌓이고. 예, 예. 얘도 지금 좀 그럴 텐데. 근데 쾌락회로 때문에 어떻게 버틴다, 이거를. 일단 그럼 밥을 한 입 먹고 지금. 밥부터 한 입 먹고 쓰러지기 직전에 아, 나 들어온 김에 wake up도 한 입 하고 가자. 어차피 이렇게 된 거 wake up 한 입 하십시오. 중독만 띄우지 마세요. 아, 중독을 떴어요. <laughs> 아, 이러시면 얘도 이거 빠질 때까지 수감실에 있으셔야 됩니다. 아, 근데 어차피 중독 띄운 거 지금 띄운 김에 좀 최대한 부려먹고요. 아이, 잠깐만. 아, 어차피 공병이구나, 이거. 아, 전기 다 나갔는데. 허이짜! 야, 결혼한다. 얘들아, 우리 결혼식 한다, 얘들아. 다 일어나봐라. 결혼식 한다. 아, 결혼식 축하합니다. 귀여워라. 야, 근데 진짜, 진짜 빠글빠글하다, 야. 와, 빠글빠글해. 갔다, 갔다. 아, 누구세요? 방송 떼진님? <laughs> 비켜요. 아, 이러니까 둘이서 지금 약간 그거 같잖아요. 삼자 대면하는 거 같잖아요. 나 안 그래도 요즘에 무슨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자꾸 그런 거 뜨던데. 뭐냐, 그 불륜하는 사람들의 특징 막 이런 거 해가지고. <laughs> 아, 결혼, 남의 결혼식장에서 신부랑 눈이 맞은. <laughs> 진짜 대막장이다. <laughs> 아, 갔어, 갔어. 차였어, 차였어. 갔어. 아, 귀엽네요. 잘 봤습니다. 결혼식 축하하시고요. 에, 귀엽네요. 뭐, 오밀조밀하고만 나 종기종기 해가지고. 와우, 진짜 많다. 51명 됐다, 야. 그 중에 뭐 반은 내가 못 쓰는 애들이지만 아무튼 졸라 많네? 이게 50명이 넘었다. 뭐 지금 얘네는 임시라고는 해도 51명에 여기 좀 더 있고. 너 왜 이렇게 멀쩡? 그러면 다리부터 수술해볼까?
아, 이렇게 되면, 붕대를 누가 감아줄까? 아, 얘가 하자. 잘 됐네. 이 친구가 하겠습니다. 어딨어요? 근처에 있네요. 10이 넘으면 안 쓰면 계속 깎여. 잘 오른다. <laughs> 굉장히 잘 오른다. <laughs> 아, 좋아요. 뭐 죽지는 않을 것입니다. 와, 트럼보 개오랜만이야. 트럼보가 몇 초에 몇 마리 안 왔는걸? 얘들아, 좀 나와볼래? 우리가 총쟁이들만 쭉 나오면 되겠다? 이렇게 된 거 저것도 겸사겸사 올려 사격 좀 올릴까 얘들랑? 거기 앞에 있지마. <clears throat> 앞에 있지마. 비켜. 얼른 들어가. 비켜. 한 마리밖에 안 저거라고? 아싸. 크, 미쳤다. 화력. 아, 훌륭하다. 가자. 다음 트럼보 잡으러. 간다. <laughs> 아, 복수 특 죽어 있음. 복수 띄우자마자 바로 가심. 괜찮, 괜찮. 다음! 투다다다다다다 끝! 아, 너무 간단했고요. 이 정도면 전부 미니건 들고 킬존 없이 싸워도 엔간한 건 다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럴라나? <laughs> 사냥. 정말들 할 거 없다. 야, 진짜 진짜 할 거 없다. 와, 야, 오늘 첫 인간 습격. <laughs> 중앙 낙하야. 어디쯤이지? 이거 되게 까말 텐데. 여기 같은데. 아, 여기 지금 우르르 떨어지는 거구나, 이 자리에. 아, 득식을 하다, 야.